안녕하세요. 지오조의 조장 도은혜입니다. 어, 저희 지오조가 마카오에 다녀와가지고 마카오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설명이나 어, 포르투갈과 연결을 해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천구백구십이 년 포르투갈에서 중국으로 반환된 그런 나라고요. 정식 명칭은 중화인민공화국 오문특별행정구입니다. 그 특별행정구는 경치, 경제, 아, 저, 경치, 경제, 사법체제는 따로 운영하고 반환일은 오십 년으로 그렇게 지정되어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위치는 중국 광동성 주간 삼각주 하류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인구가 육십육만이지만 크기가 울릉도의 절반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곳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언어는 평소 광동어를 사용하지만 그 정부에서 지정해준 언어는 그 포르투갈 언어와 중국어를 사용하지만 포르투갈은 어, 세계, 아, 그 뭐야, 그 마카오에서 삼 퍼센트밖에 사용하지 않고 그 메케니즘이라고 하는 그런 어, 혼혈들이 사용하는 언어로 음, 그냥 지정만 해준 그런 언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화폐는 파타카라는 어, 어, 그 화폐를 사용하고 홍콩 달러도 사용하지만 마카오에 따로 화폐가 있고요. 그 화폐는 마카오에서밖에 쓸 수, 쓰지 못하는 그런 화폐이고요. 다음으로 그런 마카오에 있는 그런 건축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는 마카오와 포르투갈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카오는 천구백구십 년 초에 중국으로 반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원래 중국으로 반환되었다고 볼 수가 없고 원래는 중국 땅이기 때문에 약간 식민지 제-, 지배처럼 그런 확장 제도를 펼쳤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마카오와 포르투갈은 식민지와 관계가 아니고 무슨 관계였냐? 바로 무역 관계였습니다. 포르투갈은 원래 마카오에 도착해서 사람들이 밀수입 거래를 하다가 천오백오십사 년에 정식적으로 거래를 하자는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역협약 조약이 있기 다음으로 매-, 해양 산업이 매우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때 맞춰 오스만 제국이 육상 실크로드라는 유럽으로 가는 길을 막게 되면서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해상 실크로드를 여는, 어, 그런 계획을 실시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대항해 시대를 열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마카오에 들어간 포르투갈은 네덜란드와도 많이 싸우게 되는데요. 그래서 짓게 된 것이 몬테 요새입니다. 몬테 요새는 신부님들이 거주하던 요새로 옛날 포르투갈이 믿던 그런 천주교, 기독교, 개신교 같은 게, 아, 천주교가 넘어와서 이제 막연한 엄청 막강한 영향을 끼쳤는데요. 그래서 탄생한 게 신부님들의 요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마카오의 관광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성바울 성당 유적지가 있는데 원래 이름은 천주 성모 성당인데 성바울 성당이라는 이름은 옆 대학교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왜 성바울 성당 유적지냐 하면은 이게 세 번의 의미불명의 화재가 생겼는데 세 번째 화재 이후로는 수리를 안 해서 다 타버, 성당으로 목재로 된 성당은 다 타버리고 돌로 된 벽면만 남아서 유적지라 불린다고 합니다. 특징으로는 유일하게 한문이 새겨져 있는 성당이고 어, 가장 큰 특징으로는 불교와 도교의 상징인 돌사자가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백 년 전에 리터치되면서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나도 광장이 있는데 세나도 광장은 한국의 명동 같은 느낌의 곳으로 바닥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원래 정치와 권력의 중심지였으나 현재는 관광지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